딜라이브TV가 기획 방송 중인 리얼 인터뷰에 광진갑 이정헌 국회의원이 출연했습니다. 지난 총선 이후 단 하루도 쉬지 못했다는 이정헌 의원이 꿈꾸는 정치인은 어떤 모습일까요? 녹화 현장에 이혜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어린 시절 집 근처 시장에서 어렵게 생계를 이어나가던 이들을 마주했을 때 국회의원이 되면 이들을 도울 수 있지 않을까 생각했다던 이정헌 의원. 선명했던 그때의 기억은 현실이 됐습니다. 지난 총선에서 첫 국회 입성에 성공한 이정헌 의원은 어린 시절 그 마음 그대로 사람을 위한 정치를 꿈꾸고 있습니다.
이 추운 겨울에 저렇게 추운 데서 물건을 팔려고 기다리시라는 모습을 보면서 마음이 아팠고 누군가 조금 더 잘 사는 사람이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사람의 손을 잡아주면 우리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잘 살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했어요.
정치인의 한 시간은 대한민국 5천만 명의 한 시간이라고 말하는 이 의원은 당선 이후 하루도 쉬지 않고 달리고 있습니다. 지난 총선에서 내건 공약이 100개가 넘는 만큼 해야 할 일이 많기 때문입니다. 특히 소외계층을 위해 내걸었던 공약들은 그 무엇보다 살뜰히 챙기고 있습니다.
특히 광진갑 지역에 제대로 된 그런 사우나나 목욕탕이 없어요. 자치단체가 뭐 도서관이나 체육시설을 만드는 것처럼 공공사우나도 복지 차원에서 좀 만들 수 있도록 하는 법의 근거를 만들기 위해서 좀 준비하고 있고,
28년간의 기자 생활을 바탕으로 22대 국회에서 과학기술정보통신위원으로 활동하게 된 이정헌 의원. 방송 생태계 정상화를 위해 추진하게 됐다는 방송사법은 반드시 이뤄내고 싶은 과업 중 하나로 꼽고 있습니다.
진보가 집권을 하든 보수가 집권을 하든 정치 권력 그리고 자본으로부터 자유로운 그런 언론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법이 방송사법입니다.
이날 대담에서 성악가 못지않은 발성과 음색으로 노래 실력까지 뽐낸 이정헌 의원. 초선 의원의 패기와 열정을 만나볼 수 있는 이정헌 의원의 리얼 인터뷰는 오는 18일 오후 7시 딜라이브TV 채널을 통해 시청할 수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혜진입니다.